되게 힘들었고 제가 봤을 땐 힘든 거예요. 왜냐하면 자영업을 15년을 하고 나면 나만의 생각이 꽉 찹니다. 그런데 네트워크 사업은요, 이렇게 내 생각을 싹 빼면 이 그룹의 색깔을 입고 그리고 스폰서 사장님들이 리딩하는 대로 따라가면 어렵지 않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때 허벌라이프를 했을 때 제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분석해야 돼요. 우리 메타인지 능력이 조금 느껴야만이 수정도 가능하고 발전도 가능한 겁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허벌라이프에서 얻은 교훈이 많습니다. 네, 그러면 PM에서는 <laughs> 잘해야 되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 자리에도 도전입니다. 정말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게 이 자리인데 리더라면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에 지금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얻은 교훈이요, 팀플레이를 해야 됩니다. 팀플레이를 하는데 내 에너지를 쏟아야 되고요. 또 하나는 월 유지를 해야 되는 금액이 좀 셌습니다. 허벌라이프는 제가 하위에서 받으려고 하면 2500PV, 그러면 여러분 돈 계산되시죠? 네, 330은 꼭 해야 되는 그런 플랜을 가지고 있는 breakaway 방식이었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암웨이, 허벌라이프, 뉴스킨 다 breakaway 방식이죠. 이런 구조를 가진 사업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알고 제가 다시 부동산을 하게 되었을 때 네트워크라는 경험을 조금 해봤습니다. 그래서 PM은 묵묵히 열심히 따라가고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제가 PM을 1년 전에 만났는데요. 제가 다시 70kg가 됩니다. 네, 다이어트는 계속하는 거라고 얘기했죠. 네, <laughs> 70kg가 됐는데 몸이 엉망으로 됐어요. 제 오른쪽 팔이 이렇게 돌릴 수가 없는 그런 몸으로 바뀌어 있고 염증 덩어리 몸으로 체지방 38 아시죠? 인바디 보면 그 사람의 건반이 쫙 보이잖아요. 그 상태에서 PM 제품을 우리 남은정 사장님으로부터 3종을 전달받았고요. 정말 제가 지푸라기라도 좀 잡아보고 그런 심정으로 먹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정형외과 안 갔을까요? 갔습니다. <laughs> 가서 도수치료도 받고요. 다양한 거를 했지만 그 다음 호전이 되지 않는 거예요. 제가 정말 한 달을 잘 먹었더니 어깨가 돌아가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약간 불편했던 게 턱관절이 좀 안 좋았었거든요. 이것도 좀 편안해지는 거예요.
그리고 제가 예민한 장, 부동산 일 자체가 원래 스트레스가 좀 많은 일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예민한 장을 갖고 있었는데, 장도 좋아지는 거예요. 이거 뭐지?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 왜냐하면 제가 건강기능식품 한두 해 먹었겠어요? 네, 한 30년 가까이 먹다 보니까 이거 뭐지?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제가 이런 자리에 와서 알게 된 거예요. PM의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내 몸의 염증과 독소가 빠지니까 내 몸이 이렇게 건강해지는구나 라는 걸 또 발견했고, 보상이 이게 뭐야? 제 다음으로 보상 플랜을 잘 들으셔야 돼요. 네, 이 보상이 이게 뭐지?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브레이크어웨이와 바이너리를 해본 사람으로서 이게 뭐 이렇게 쉽게 된다는 얘기야? 왜냐하면 아까 그 월 유지가 얼마라고요? 330. 네, 그런데 저희 PM은 얼마예요? 13만 7,100원. 네, 제가 보상 플랜을 다시 한번 놀래보고 한 달을 고민을 했습니다. 할 건지 말 건지. 고민해봐야 되죠. 누가 옆에서 민다고 해야 돼요? 아니면 뒤에서 민다고 해야 돼요? 누가 잡는다고 안 해야 돼요? 내가 결정하는 겁니다. 예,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저는 PM을 하기로 한 달 만에 결정을 하고 지금 열심히 온라인 비즈니스를 제가 온라인으로 건물을 짓고 있는 거예요. PM을 통해서 제가 꿈꾸는 여자가 됐습니다. 네, 시간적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 자유인이 좀 되고 싶다라는 그런 제가 꿈을 꾸면서 온라인으로 지금 건물을 올리고 있습니다. 네, 각자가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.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라고요? 네트워크 시대. <laughs> 네, 네트 시대에 와 있기 때문에 거절을 하시면 안 돼요. 네. 자, 그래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자영업을 했던 사람이라 자영업을 보면 되게 안쓰럽습니다. 제가 상가 계약을 전문적으로 했고 부동산 그 집을 거래를 보통 한 10억 내에 있는 집들을 거래해봤기 때문에 1년에 한 2억 5천 정도의 매출 신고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여자 머리로는 괜찮았는데요. 이 묶인 시간은 너무 싫더라고요. 제가 24시간을 활용하는 그런 사람으로 좀 바뀌고 싶고요. 그런데 그거 아세요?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요, 준비하느라고 오전에 새벽부터 출근해, 저녁에 마무리한다고 24시간을 묶여있는 그런 삶을 살거든요. 근데 너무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월 100만 원도 못 버는 사장님들이 900만 명이 넘어섰다고 해요. 1963년도 이후에 지금 두 자리 숫자 아래로 떨어졌다고 하거든요. 그만큼 지금 자영업 시장이 어렵습니다. 혹시 자영업을 하시다가 오셨나요?
주변에 자영업 하시는 분 계세요?
네, 많아요.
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저희 아이도 이 법무사라는 직업을 선택해서 작년에 오픈을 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너무 안쓰럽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쩌면 성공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. 이렇게 우리나라는 자영업을 할 수 이게 쉬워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출 조금 해서 조금 시작하는 게 우리나라의 현 실정이거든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요식업을 선택하고 이래지만 지금 카페가 되나요? 안 됩니다. 네, 되게 보면 안쓰럽고요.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. 사장님, 여기에 대안이 되셨으면 좋겠다. 관심 있게 투잡으로 한번 접근해봐라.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드리거든요. 물론 그분들이 결정해야 될 몫이기는 해요. 네, 이렇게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이고요. 폐업도 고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익이 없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임대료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, 그리고 고금리에 고물가에 어렵다는 거예요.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거를 안 하고 싶어. 그래도 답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문을 닫지도 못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투잡하고 쓰리잡하고 이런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사업하는 사장님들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쉽게 오픈하지 않습니다. 내가 이렇게 장사가 안 돼? 이런 얘기 잘 안 하시거든요. 그런데 두 번, 세 번 이렇게 만나다 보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자영업 하시는 사장님들에게 어차피 그분들은 영업 마인드 아니면은 오너 마인드는 조금 갖춰져 있으세요. 오히려 죄송해요. 직장인 다니시는 분들한테 제가 뭐 그거는 아니지만 직장인 다니시는 분보다 훨씬 이 리더로 변하는데 좀 더 빠른 요건들을 조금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에게 좀 대안이 됐으면 좋겠다. PM이 그런 대안이 되는 사업인지 알아봐야 되잖아요. 독일 PM입니다. 프리미엄의 약자 PM이고요. 명품을 뜻합니다.